여기 숙자씨는 지금 군복 입고 와가지고 여기 포로 수용소로 가는 길 <laughs> 그런 느낌입니다.
마세요, 난. 지금
<laughs> 좀 상태가 좀 안 좋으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 아이고.
신사대
결혼식이다. 결혼식. 결혼식 촬영 현장입니다. 결혼식 촬영 현장 가서 한번 옆에서 한번 어떻게 찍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影が
결혼식 촬영 현장.
立ちっぱなし。
노숙자씨 오늘 지금 3시간짜리 산에 가자는데 지금 요 철길도 못 걸어서 지금 뻗어 있습니다. 지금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경치 좋습니다. 여기 좀 더 연인끼리 둘둘이 짝지어서 서가지고 좀 더 사진 찍고 있습니다. 여기도 둘둘이 여자끼리 짝지어서 사진 찍고 있고, 우리들도 네, 노숙자 아저씨랑 둘둘이 짝지어서 사진 찍고 있고.
連写してきます。はい。
連写します。
はい、お願いします。
わかります。
자, 숙자씨 기술 들어갑니다.
1、2の3、チーズ。縦ばかり取ったけど大丈夫。
縦、両方。
両方とも、はい。
와, 숙자씨 기술 들어갑니다. 와. 기모노 여성과 사진 찍는 법입니다. 먼저 사진을 찍어 드린 다음에.
すごくいいですね。はい、いきます。1、2の3、チーズ。いきますか。
와, 숙자씨 오늘 스페셜 기술 들어갔습니다. <laughs>
うち、うち、うちも、ごめんなさい。はい。うちも、찍어
無理。
無理。
이렇게 찍고 있어.
あかんあかん。これいけるいける。
お
おしゃ。オッケー。
オッケー。
바로 요것만 한번 찍어줘요. こうし、こうし、そうそうそう。手요렇게 대 요렇게そうそう。 아, 웃는다.
はい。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この人 YouTube やってる人、有名な人。
有名じゃない。
韓国で一緒に撮りたいって言ってる。いいですか？
とてもいいですか？
いいですか？この人だけいいですか？
撮りますか？どうやっていいの？撮ってんの？どうすんの？一緒に一緒に。あ、そうそうそう。
ここでいいの？
ああ、ちょっとこっちでこっち。
線路で、あ、ここ持ってきて。そうそうそう。あ、いいですね。
え、これってもう撮ってるんですよね。
はい、はい、いきます、いきます。1、2の3、4、1。はい、OK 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着物買ったんですか？
レンタルです。
あ、レンタルどこで？京都駅で？
京都駅で。
あー、すごい。
韓国なんですけど、
これずっと。
頑張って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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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ゆっくりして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선로에 쫙 줄 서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기모노 부대입니다. 요 밑에 전부 다 기모노 입고 사진 촬영하고 있습니다. 와.
힘들어요. しんどい。
어.
네, 작업 들어가고 있습니다.
あ、そうです、そうです。
どういう感じでやりますか？
あ、ここから。
아, 내가 찍어줄게, 그러면. 내가 찍어.
パシャ
아, 私が撮ってあげます。
あ、お願いします。
はい。
はい、1、
2、
2、1、
2、 2、
歩こう歩こう歩こう。歩く。
自由で自由ですね。 아, 실력 나오네요, 형님.
あ、ご自由にご自由に。
ご自由。
ちょっと撮りますので、まあ、ご自由に。自然に自然に。こっち見て。こっち見て、こっち。笑って。指ハート。
어, 좋지, 좋지.
와.
はい。
ハートが下手だよ。ハート。
チーズ。
おお、難しいな。
難しい。
あ、ハート。あっちのハート。顔だけこっち見て。笑ってください。
おー、すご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すごい。上手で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どこ見たらいいのこれ。うん、はいはい。
하나, こっちこっち、그래.
真ん中真ん中。
여기 하나, 둘, 셋, 1, 2の3、チーズ。OK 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여기가 물이 이렇게 많이 흘러가고, 저기가 교토 동물원입니다. 지금 여기 박물관 가고 있습니다. 저기서 아저씨가 루어 낚시 하는데 여기 낚시해도 되는지 모르겠네. 일단 뭐 어디서 하나 안 걸리면 되죠. <laughs> 여기 수차 터빈인 것 같습니다. 아, 화장실 가나? 아, 예, 여기 박물관 들어가겠습니다. 뭐야, 통째로 들어서 옮겼다. 와, 건물을 통째로 들어서 옮기네요. 어이, 깜짝이야.
여기 와서 버튼 눌러보세요.
숙자씨 나오셨네요. 여기 지금 방금 요 앞에 기차 수로 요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요렇게 올라갔다가 아까 여기 비와코 가는 관광열차 여기까지 옮기는 철도였습니다.
이거만 눌러보세요, 이거.
예.
이거 누르면 버튼. 그렇죠. 누르면 그럼.
버튼 누르면 출발합니다.
船止まったところ、こうポンプして。
펌프식.
うん。
자, 교차되는 것. 자, 교차되고 서로 이를 갈 길을 밑으로 요 위로 옮기는 수로였습니다. 난젠지입니다.
運河の出発点 でもあるこの裏側には、蹴上発電所で発電に使用された琵琶湖疎水の水や白川が流 れ込んでい ます。
예, 여기가 지금 현지점이고, 여기가 지금 여기 지금 모습, 옛날 모습인 것 같습니다.
さっき南禅寺あそこ。ところこれや。
교토 덴키 테츠도, 교토의 전기철도가 처음으로 생긴 사진인 것 같습니다.
うん。
運ばれた琵琶湖の水は、
와, 이거 옛날 사진인데, 와, 사람이 이렇게 바글바글합니다. 너무 많습니다. 와, 사람들이 다 모였네. 발전기 돌리고 계십니다.
これ
もう一回。
네, はい, はい.
光がつく。
頑張って。
예, 발전기도.
おお、すごいすごい。
예, 여기 비와코에서 물을 끌어서 발전하는 시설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발전시설 예전 모습이고요.
でも多分今は使ってないですよ。
うん、そう。
여기 Free Audio Guidance라고 있는데 여기 어플 찍으면 한국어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運ばれるようになりました。
맞아. 요거 옛날에 소화전이고요. 일본의 소화전.
こ展望いいですね。
여기 옛날 수도꼭지
上から見える。
요렇게 생긴 거고, 요거 하수도
こから来て、また向こう側に
뚜껑이 요렇게 생겼어요.
うん。
荷物運ぶ。
そうですね。
뚜껑의 변천사. 피카츄 뚜껑 나왔네. 피카츄 뚜껑. <laughs>
いいっすね。
이렇게. 여기 악어 뚜껑도 있고. 아이들 좋아하게.
やりましょうか。ピカチュウいいっすね、それ。
피카츄.
ピカチュウ。
うん。
あ、京都なんや、 一応。
포케부타라고 피카츄 뚜껑이 있네요.
どこにあるんやろ。
まあ、いい水路学。
이게 지금 여기 난젠지를 레고, 또 난젠지를 레고로 만들어 놓은 데입니다.
ああ、そうあ、全然いいですね。
레고로.
오카자키公園、여기가 동물원, 동물원.
우와. 여기가 오카자키 공원이고 동물원
そこなんだっけ、平安神宮です。
え、平安神宮。
해안진구라고 합니다. 저희가. 그리고 저기 천수각. 방금 저기 철도길 레고로 만든 난젠지입니다. 와, 나무삽이네. 나무삽. 여기 돌멩이 빨간 백돌.
옛날에 이렇게 작업을 했네요. 옛날에 측량 도구고 버니어 캘리퍼스 이런 거 같습니다. 옛날 지도입니다. 여기 천수각 설계도고요.
落語会に行きたいですって言ったら、
옛날에 공사하던 사진 모습입니다. 이 비와코에서 이렇게 나오고요. 건물 12층 높이라고 하고요. 그거를 다이너마이트로 폭파해서 비와코에서 물을 땡겨 와가지고 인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4,400만 명이 필요했네요. 사용된 빨간 벽돌의 양은 1,450만 개. 공사기간은 약 4년 8개월.
京都の街の発展を願う人々の熱い思いが込められているのです。水
여기 박물관을 나오면 카페가 있고요. 비와코 수도기념관이에요.